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쉽고 핵심을 알려드리는 강대표입니다. 자, 제가 유월, 칠월, 팔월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이 로봇, 정부 첨단산업, 첨단 로봇 산업전략 일 점 영과 지능형 로봇법으로 인해서 이제 로봇이 하반기 큰 이슈, 요거 플러스 이제 에이아이 요 부분이 같이 진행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가 먼저 크게 상승 이후에 이제 로봇 관련 종목들이 드디어 큰 상승을 지속적 보이고 있습니다. 자, 로봇 관련주 해서는 에이아이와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분으로 같이 가고 있는 거죠. 로봇이 이제 움직임과 제어 이런 부분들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제 시스템을 통해서 진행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둘의 관계는 뗄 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그리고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향후 미래에 컴퓨터가 예전에 이슈가 됐다면 앞으로는 이제 에이아이, 에이아이 부분의 이슈가 될 거라고 해서 이제 중요시 봐야 되는 종목들 체크를 이전에 미리미리 해드렸습니다. 자, 로봇 관련주로서 엘지전자에서는 로보스타와 로보티즈가 이미 지분 참여를 해둔 상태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유월, 칠월부터 해서 눌림 줄 때마다 모아가야 된다. 왜냐? 삼성전자의 큰 자동화 시스템 부분부터 해서 공장 자동화부터 해서 앞으로의 미래에 이제 첨단 산업, 로봇에 관한 부분에 엄청난 투자를 쏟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한화 포스코는 아직은 결정을 안 했지만 한화에서 뉴로메카를 이제 관심을 두고 있죠. 자, 그리고 두산이 시월에 이제 두산 로보틱스 아이피오 예정. 결국에 두산 로보틱스가 이제 시월 상장을 앞두면서, 상장 준비를 앞두면서 이제 로봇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시세를 받는 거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보스턴 다이내믹하고 이제 가장 중요한 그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말씀드리면서 같이 봐야 될 종목으로 에스비비테크와 에스피지를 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로봇의 가장 중요한 감속기, 감속기 부분에서 이제 에스피지와 에스비비테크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당연히 로봇의 가장 큰 대장주입니다. 로봇 중에 삼성전자죠. 삼성전자가 같이 엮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 그렇게 하고 이제 감속기 부분, 왜 감속기 부분에서 왜 중요한 에스비비테크와 에스피지를 강 대표가 말씀드렸는지. 자, 그 이유는 산업 로봇의 원가 비중 중에 로봇 글로벌 하모니 감속기 전망, 감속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원가 비중 중에 삼십 퍼센트 이상을 요 감속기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속기가 되게 중요한 로봇의 부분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감속기 같은 경우는 로봇의 이제 관절, 꺾이는 부분 있죠. 꺾이는 부분을 관절을 구동하는 데 사용되는 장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움직임이 필요한 부분에서는 이 감속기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일단 감속기 부분에서는 정밀 감속기 부분에서 국내에서 양산에 성공한 이제 에스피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에스피지와 또 하모니 감속기, 하모니 감속기를 국산화시킨 에스비비테크, 이 두 회사가 이제 맡게 되는 거죠. 이 두 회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국내 아까 말씀드렸던 회사에 다 납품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모니 감속기와 이 감속기 부분이 가장 중요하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저 글로벌 협동 로봇 시장은 점점점 앞으로 여러분들 로봇 산업이 점점점 성장하시는 부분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서 쉽게 얘기해서 위험한 산업 현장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들 이제 사람이 하기 힘든 부분을 이제 로봇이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로봇의 비중은 높아지고 이제 사용처는 점점 높아지고 로봇의 발전으로 인해서 이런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위험한 일들을 이제 사람은 관리 감독 이 부분만 하고 이제 위험한 일들은 로봇이 대신하는 거죠. 자, 그래서 로봇이 많이 생산되면 생산될수록 감속기 부분도 더욱더 매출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부분으로 글로벌 하모니 감속기 시장도 점점점 매년 점점 상승 추세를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반기 이제 로봇 시장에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됐는데요. 이제 종목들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이제 이벤트가 있어서 이벤트 안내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와 함께하는 이벤트. 여러분들 매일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힘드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매일 장 시작 전 그리고 또는 종가로 급등 종목을 추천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저희가 당일날 급등할 종목, 그리고 종가로 장 끝나기 전에 다음날 또 급등할 종목, 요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거 없이 요 종목대로 한번 매수해 보시고, 아니면 조금 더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 종목으로 두시고 요 종목이 오르나 안 오르나 확인 후, 어 진짜 오르네 확인하신 후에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저희가 이벤트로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요. 자, 구독 인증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영상에서 구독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요 구독 두 글자만 상단에 있는 큰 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매일 당일날 급등할 종목 장 시작 전에, 그리고 다음날 이제 상승할 종목 종가로 급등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해드리니까요. 많이들 신청해주셔서 혜택들 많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에 좀 기간 조정을 받은 후 이제 하반기 칠월달 되면서 요 거래량, 특별하게 없던 거래량이 없던 부분에서 트리거가 발생하면서 이제 움직일 준비를 했죠. 자, 그러면서 거래량이 점점 들어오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자, 한 번에 이 전에 고점을 거래량, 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한번 일단 물량 소화를 했죠. 그러고 나서 좀 크게 조정받은 후에 다시 한번 두산 로보틱스의 아이피오 이슈와 함께 로봇 이슈들이 한번 튀어나오면서 드디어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기존에 이제 갭 상승을 하면서 전에 고점을 아예 돌파한 상황이고요. 자, 중요한 부분은 이제 십오만 원 부근, 이 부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더 추가 상승에 여력은 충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면 삼성전자가 반도체뿐만 아니라 로봇 사업에도 엄청난 투자와 함께 에이아이까지 같이 지금 엄청나게 자금력을 쏟아붓고 있죠. 그리고 자동차 전장 부분까지 미래의 먹거리, 미래의 앞으로의 향후 발전 산업에 위한 부분을 지속적 투자를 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요 십칠만 오천 원 위로 한 번 더 다리를 잡는다면 더 큰 상승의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뉴로메카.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화도 이제 한화 로보틱스를 이제 준비하고 있고, 또 거기에 이제 푸드테크 관련해서 이제 뉴로메카 부분이 이제 인수에 관심 초점을 갖고 있는데, 지금 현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에스비비테크나 에스피지 둘 중에 하나 관심을 갖고 있는데 아직 얘기가 거의 없어요. 자, 뉴로메카도 기대감만 갖고 있지만 한화나 포스코에서 기대감만 갖고 있지만 아직 얘기는 없습니다. 두 개 다 그래서 항상 흐름에 따라서 주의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뉴로메카 같은 경우도 이제 전고점을 돌파했지만 좀 상승폭을 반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얘는 이제 사만 이천 원 부근, 사만 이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 부근에 지지를 하면서 움직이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제 신고가, 로봇의 흐름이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면 얘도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하려고 도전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에스피지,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지금 전에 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계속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면서 박스권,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이다가 요번에 오늘 거래량이 나오면서 큰 시세를 보였습니다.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감속기, 감속기 부분의 이슈로 인해서 이제 전에 고점은 이제 돌파한 상태에서 이제 오늘 종가가 삼만 육천 원 부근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하지 않을까, 돌파하려고 진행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 큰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건 이슈가 아직도 충분히 많이 남아있고 또 매출도 실적도 증가 추세인데, 로봇 관련주들이 대부분 실적을 보면은 실적 재무를 보면은 그렇게 썩 좋지 않은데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순이익이 나고 영업이익도 지속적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래서 에스피지를 잘 보셔야 된다라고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이유가 이 부분에서 나오기 힘든 순수익, 순이익, 당기순이익과 그리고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고 당연히 그리고 흑자고 그리고 매출도, 매출도 지속적 증가 추세인 부분에서 감속기 부분의 이슈로 인해서 하기 때문에 그 부분 실적이 지속 증가된다면 전고점도 당연히 충분히 돌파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비비테크, 네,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목보다는 좀 기간 조정을 좀 많이 받았어요. 얘도 칠월 달부터 움직이기 시작했고 여기 중간에 거래량 큰 캔들이 들어오면서 요 박스권을 상태로 움직이다가 드디어 여기서 한번 돌파를 하고서 거래량이 들어오면 돌파를 하고 좀 조정받은 다음에 오늘 큰 상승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하모니 감속기라는 일본 독과점 감속기를 국산화하면서 국내 업체들한테 이제 많이 납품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에스비비테크가 좀 기간 조정이 깊었지만은 계속 지속적으로 제가 눌림 줄 때마다 모아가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자, 앞으로의 하모니 감속기 부분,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하모니 감속기를 사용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에도 납품을 하고 현대에다도 납품을 하고, 자, 그러면서 에스비비테크가 더욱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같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일 일 등이 레인보우, 그리고 이 위가 에스피지, 그리고 삼 위가 에스비비테크. 이렇게 지속적 말씀드린 이유가 이제 감속기 부분과 반도체 베어링 부분까지 같이 진행을 하면서 한화부터 해서 현대로보틱스, 현대트랜시스, 그리고 티로보틱스, 그리고 반도체 부분까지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 바로 하모니 감속기 부분으로 인해서 앞으로 매출 성장과 함께 좋은 성장성을 가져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스비비테크 오늘 드디어 저항선이었던, 높은 저항선이었던 오만 이천 원대, 이천 원대를 돌파하면서 크게 자리를 잡았고, 기존에 여기 트리거, 트리거가 발생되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아 이제 나 갈 준비를 할 거야. 저점에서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준비를 했죠. 그러면서 이 박스권 사이로 움직임을 보이다가 일 차 돌파를 하고 기존에 요 저항을 맞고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이제 거래량 크게 들어오면서 오늘 로봇 관련주들이 다 크게 들어오죠. 자, 그러면서 상승을 보였고, 자, 여기 오만 삼천오백 원 부근 요 부분 상단 여기 개파락한 부분 요 부분을 지지하고 다시 한번 육만 원 이상 자리를 잡는다면 전 고점 칠, 팔만 원대를 다시 한번 노리려고 상승을 보이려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로봇 관련들은 정부 첨단 로봇 산업 전략 일 점 영 정책을 인해서 이제 내년까지 칠십육 퍼센트까지 완료를 해서 첨단 로봇 규제 혁신 방향을 통해서 이동성 강화, 배달 로봇 부분과 이제 안전산업 진입, 이제 사람이 하기 힘든 부분, 그리고 협업 보조 확산, 이제 농업이나 조리, 재활 로봇 같은 부분, 그리고 로봇 친화 인프라, 로봇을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생태계 조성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진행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산업 현장 부분부터 해서 일상생활까지 진행이 될 부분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 뉴로메카, 그리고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요 중에 한 가지라도 꼭 여러분들 좋은 흐름은 앞으로 가져갈 거니까 꼭 눌림 줄 때마다 체크하셔서 좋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칠월부터 공략해서 지금 가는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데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어렵지 않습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로봇, 로봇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레인보우로보틱스, 뉴로메카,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요 종목들에 대한 대응 전략, 그리고 장기적, 단기적 목표가, 중장기적, 단기적 목표가, 그리고 또 중간 대응 전략과 브리핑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과 중장기, 단기적 목표가, 그리고 중간 문자 대응 전략과 대응 문자까지 발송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려서 좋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나는 문자 말고 실시간 또 문자와 함께 실시간 대응, 그리고 좋은 영상에서 드리지 못하는, 말씀드리지 못한 단기 급등주 이런 부분들을 카톡방을 통해서, 자, 여러분들 영상에서 이제 안내드린 종목들 말고도 좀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영상에서 다 담기가 어려워서 요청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강대표 무료 카카오톡 정보분석 오픈방을 안내드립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좀 더 좋은 수익 그리고 좋은 정보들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도움 받으시라고 준비를 했고요. 카카오톡 대박 수익 오픈방 이벤트고요. 채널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공략주 안내를 드리는데 그 부분뿐만 아니라 시황 그리고 영상 공략주에 대한 실시간 안내를 또 드리고 또 우리 카카오톡 방에서만 따로 또 단기 공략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 아니면 당일 이슈 종목들을 체크해 드려서 우리 구독자님들 매매하시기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눌림목 타점을 잡기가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또 쉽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부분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신청하시는 방법부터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문자로 참여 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요 오픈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정보분석방 하시면서 많은 수익들 내고 있어서 인증들 많이들 보내주고 계신데요. 좋은 종목들로 수익 보는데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뿐만 아니라 카톡방에서 따로 공략드린 종목인데 포스코홀딩스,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뭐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뭐 포스코인터내셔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제이스코홀딩스, 뭐 포스코홀딩스, 뭐 상한가, 신성델타테크 구십오 퍼센트, 뭐 셀바스헬스케어, 코난테크놀로지, 조일알루미늄, 어바니티움, 뭐 에코프로, 코스모신소재, 뭐 엄청나죠, 다들 수익이. 자, 서연이화 셀바스헬스케어, 베셀, 에코프로, 뭐 제주은행, 포스코인터내셔널, 이엠플러스, 뭐 유니온 머티리얼, 서연이화 뭐 대주전자재료, 금양, 포스코엠텍, 코스모화, 코스모화, 코스모신소재, 우리 코스모 형제들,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 미래나노텍, 신성델타테크, 신도기연, 뭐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인터내셔널, 포스코엠텍, 이엠플러스, 코스모화, 에코프로 비엠, 뭐 에코프로, 포스코엠텍, 어휴 엄청나네. 다 포스코 형제들과 함께 에코프로, 뭐 이엠플러스, 뭐 제이스코홀딩스, 셀바스헬스케어, 뭐 포스코홀딩스, 에스엠베셀, 제이스코홀딩스. 자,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나는 좀 정보 좀 많이 얻고 수익을 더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신청 부탁드리고요. 또 카톡방에서는 이제 전체적인 시장의 시황, 영상 공략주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카카오톡방에 대한 다른 정보분석방에 대한 장기적인 공략주, 그리고 시장의 수익까지 다 말씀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편안하게 보시면서 정보 확인하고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여러분들 참여라고 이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순서대로 오픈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좋은 종목들 그리고 수익 제가 안내드리는 주식 교육까지 같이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강 대표 저와 함께 수익뿐만 아니라 실력 향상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무료로 진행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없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복리의 마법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복리의 마법. 자, 어떤 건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A 종목에 어떤 A 종목을 천만 원 투자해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낸다면 천삼백만 원으로 자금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또 천삼백만 원으로 또 두 번째 종목을 투자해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지게 되면 천육백구십만 원으로 이제 천만 원에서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또 다시 또 천육백구십만 원에서 다시 또 제가 추천드리는 세 번째 종목을 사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낸다면 총 이천백구십만 원이 될 겁니다. 자, 이것이 부를 축적하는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천만 원으로 세 번 만에, 세 번, 세 종목 거래 만에 이천백구십만 원, 두 배가 넘는 금액으로 늘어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부의 축적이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종목을 언제 사야 하는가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 편안하게 매매하시라고 앞으로 크게 터질 종목 급등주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을 문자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단기, 스윙으로 모두가 다 가능합니다. 자, 종목 선정 부분에서는 첫 번째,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이 지속 증가하고 있는가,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야지 시세가 밀리지 않고 지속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거래량이 또 지속 증가를 해야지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속적 상승이 이어진 부분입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자, 이 세 박자가 딱딱 맞아야지 큰 대시세 상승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제가 추천드려서 많은 종목을 수익을 드렸는데요. 에스티엑스 삼월 십육일 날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삼월 십칠일 날 공략 사천오백오십 원 이하 또는 종가 편안하게 매수하시라고 종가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가 삼십 퍼센트 이상 도달 시 자율매도. 자, 그렇게 하고서 황금성 반등 체크, 특수광물 이차전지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요키 매수하고서 바로 급등이 나왔죠. 상한가를 달성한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왔고 그대로 계속 이슈가 이어지면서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면서 최고 백칠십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큰 수급이 한 번 더 나오면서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 에코프로도 구독 문자 주셔서 제가 십육만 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오늘 오전 열 시에 미리미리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큰 시세가 나오면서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어떻게 팔십만 원까지 가는, 팔십만 원까지 들고 계셨던 분들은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평균적으로 삼백 퍼센트 정도 계속 잡아드렸거든요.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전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대찬 상승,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 수급이 들어오면서 수급이 지속적 늘어나면서 큰 상승을 보였고요. 자, 이엠 플러스도 황금 반등선 부분에 체크가 됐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저점에서 이거는 저점 매수로 잡았습니다. 이제 기법이 들어간 부분인데 잡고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로 상승 나와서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삼, 사 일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크게 돌파하면서 전에 없던 거래량들이 계속 지속적 상승을 하면서 지속적 사천 원대, 제가 추천드린 삼월 이일 날 삼천구백구십 원 이하 또는 종가, 이것도 종가로 편안하게 사시라고 미리미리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삼백 퍼센트의 수익이 나온 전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대시세 이 부분이 나온 모습으로 삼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또한 최근 이슈가 됐던 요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도 황금선 반등 체크 부분이 돼 있어서 자, 오월 십일 날 저녁에 밤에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다음날 사천구백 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공략할 수 있게끔 해서 백 퍼센트 수익이 단기간에 쭉 나온, 나온 부분입니다. 이렇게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만 잘 체크하셔도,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삼십 퍼센트만 수익을 내더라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이나믹 디자인은 이전에 여기 고점을 돌파하면서 여기 지지받았을 때도 이때도 공략을 해서 크게 수익을 먼저 본 종목으로 다시 한번, 왜냐하면 크게 대차게 상승한 종목은 다시 한번 황금 반등선에서 체크돼서 다시 한번 더 올라서는 부분, 그리고 황금 반등선 같은 경우는 저만의 기법입니다. 기법 영상으로도 많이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이나믹 디자인도 대찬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에코프로, 어우, 엄청나네요. 사백 퍼센트 수익, 코스모 신소재 이백삼십사 퍼센트, 셀바스 헬스케어 삼백만 원, 코난테크놀로지 삼백만 원, 뭐 포스코 엠텍 이십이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삼십팔 퍼센트, 셀바스 헬스케어 칠백만 원, 어휴, 코난테크놀로지, 이엠플러스, 이엠플러스 이분도 또 크게 대차게 상승 나온 부분으로, 이건 최근에 이제 공약 드린 강원에너지, 포스코 엠텍, 미래나노텍도 대찬 상승 나왔죠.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 예전에 급등 나왔을 때 어 이분은 뭐 천오백만 원, 백칠십만 원, 천오백만 원, 레인보우로보틱스 백오십만 원, 에스비비테크 뭐 칠십구만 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들을 잘 이렇게 보고 계세요. 자, 이렇게 집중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계좌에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 인증해 주시는 분들에게 진행이 될 거고, 단타, 단기, 스윙 이 세 개가 모두가 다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급등 종목 포착해서 문자로 공개해 드리고요. 문자로 추천드릴 때 종가로 보내드리니까 편안하게 매수 가능합니다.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게 지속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서 아까도 보여드렸던 대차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뭐 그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받아보시고 계신 분들, 인증해 주신 분들이 종가까지 분할로 매수를 하니까 편안하고 좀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바쁜 직장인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어르신분들, 그리고 주식 초보 다 편안하게 여유롭게 매수하고 편안하게 매도할 수 있습니다. 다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잘 챙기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또 혹시나 문자 받아보시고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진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고, 아니면 소액으로도 조금 사보셔서 수익이 어 진짜 나네, 아 강프로가 추천한 종목 진짜 이십, 삼십 퍼센트 그리고 대차게 상승한 종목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나네 확인하시면 그때서 하셔도 되고요. 혹시 기존에 보유했던 힘든 종목들이 있으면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그 다음에 그 현금을 가지고 보내드리는 종목으로 조금씩 투자금을 늘리시면 됩니다. 제 영상들 보시면 급등 나오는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문자 오고 오 분만 투자하셔도 됩니다. 자, 급등 대찬 상승 나올 종목으로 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데요. 채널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간단하죠? 그러면 요 종목들 대차게 상승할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요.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 문자 발송해 주셔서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고요. 이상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